<laughs> 자, 어디에서 내려야 top 10 안에 들어갈까? 오케이, 찾았다. 여기. 이건 낙하 레벨 99레벨만 가능한 낙하입니다. 저기는 마운틴이거든요. 낙하 레벨 만렙 돼야지만 내려갈 수 있어요. 빰빰빰 빰빰빰 빰빰빰. 아! 안돼! 어? 아, 자기장 이거 큰일났다. 일로 가면 되겠나? 지금 애들 다 건물 안에서 파밍을 할 거니까 길목에는 애들이 없을 거예요. 머리를 써야 돼. 생각을 하자. 머리를 쓰고 생각을 해. 멘파야. 다 건물 안에서 파밍하지 누가 여기 뛰댕기냐. 그러면은 피해가면 되겠지. 오케이. 요런 식으로 여기 사이로 가고. 오케이. 그리고 여기서도 요로 가고 요래 가서, 아니다, 여기로 지를까? 무단횡단 한번 하자. 지금 총을 저 봐, 저 파밍하고 있지 여러분. 여기를 뛰댕긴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돼요. 저 공댕이 흔들고 있네요. 다른 게임하고 있거든요. 이번에 차를 좀 써볼까, 적극적으로. 아니, 나 차 쓰면 근데 애가 찾아와가지고 날 잡을 수가 있어. 아! 오, 죄송합니다. 소리 질러가지고. 아야, 아, 피 많이 달았다. 극심한 손해다. 극심한 손해 밥으로 타. 이건 아니다. 아, 지나가는데 저서 이거를 쏜다고. 정말 진짜 너무한 친구다. 너무한 친구야. 나 아무 죄도 없는데 잘못도 안 짓고 지금 살생도 안 하고 있는 사람을 너무다. 너무해요. 아까 내가 여기서 죽은 것 같은데, 그죠? 이쯤에서 내가 죽었거든. 아, 총소리 너무 무섭다. 빨리 엎어질 자리, 시즈 모드 박을 자리 알아봐야 되거든요. 아, 야, 야.
조금 애매한데. 화면을 왜 이쪽으로 보고 있겠습니까? 뒤에서 튀어나오면 심장마비 걸리거든. 차라리 저 앞에서 여기 다가오는 걸 알면은 그나마 좀 괜찮은데, 지금 이 반대되는 화면에서 튀어나오면은 제가 비명을 지를 수 있기 때문에 차라리 그러면 죽음을 맞이하는 게 나아요. 이렇게 있는 게 낫습니다. <laughs> 나의 노예가 되거라. 예, 무임승차 좀 하겠습니다. 문제 같은 거 뭐냐? 예, 무임승차. 지금 뒤에 타면 죽어요. 나중에 얘 올라탈 때 타야지. 대박이다. 중앙까지만 부탁드립니다. 빨리 와. 그것은 뭐 볼 거 없어. 빨리 가입시다. 중앙까지 가입시다. 택시기사님. 버스기사 선생님. 이리 어디서. 선생님. 함께 하는 거요. 불이 나게 사족인계하고 있는데. 봐봐. 애들 다 저렇게 변태처럼 플레이한단께. 저 누워있는 거 봐. 가서 잡고 싶다. 근데 여기 올라탔다가는 내 차에서 죽을 것 같은데. 아, 이거 예능으로 가자 그냥. 예능으로 요거 차에 얹혀 타가지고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쟤도 아마 깜짝 놀랄 거예요. 변태보다 더 변태를 만났다. 변태 vs 변태다. 너는 평범한 변태였어. 저기 아직도 길고 있네. 그러니까 내가 저기를 위치를 알고 있으니까 애가 저기 있는지 알지. 갑자기 뛰어다니다가 보면 몰라요. 아, 빨리 갑시다. 이거 좀 언제까지 기다릴 것이요. 아, 이 양반이. 올라타는 동시에 나도 F키 눌러야 돼. 아니면 나 죽는다.
온다 온다 온다. 왔다 왔다 왔다. 놀래킬까 그냥. <laughs> 귀신이 갑자기 선생님, 빨간 휴지 줄까? 파란 휴지 줄까? 빨간 휴지 줄까? 파란 휴지 줄까? <laughs> 빨간 휴지 줄까? 파란 휴지 줄까? <laughs> 기생 메타. 기생 메타로 top10 가기 실화냐? 몰라, 운전하면은. 내가 근데 귀신 소리 냈는데, 아, 후라이팬 있었으면 뒤통수 까는 건디, 그죠? 후라이팬만 하나 딱 들고 있었으면 대박인데. 어? 아, 이거 다른 애다. <laughs> 아, 다른 애랑 싸운다. 와, 안돼. 누가 이겨야 되는데. 제발. 아, 잠시만. 아까 그 운전수가 죽은 것 같은데. 졌구나. 녀석. 약한 자야. 운전수가 진 것 같아요. 그래도 나를 여기 맵 중앙까지 데려다 줬어. 고마운 친구입니다. <clears throat> top10 들어가겠는데 잘하면은.
헐. 보급 떨어졌다. 오케이. 야, 딱 좋다. Top 10이 목표거든요. Top 10 안이 목표인데 다음 웨이브에서 top 10이 되지 않을까. 이번 웨이브까지는 안 될 것 같고 다음 웨이브에서 top 10 될 것 같아. 나이스. 얘 잘한다. 깔끔하게 잘 잡네. 남은 사람 4명. 가자, 아 가자. 가자, 아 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 가자, 아 가자. 가자, 아 가자. 가자, 아 가자. 좋았어. 오케이. 나이스. 아! 이거 큰일났다. 자기장 걸치긴 걸쳤는데 이거 이제 쉽지 않은 자기장이요. 이거 애들 이제 요쪽 라인에서 이제 쏟아지거든요. 요쪽 라인에서 쏟아지면 저 바로 보거든요. 보일 수밖에 없는 위치라서. 나이스! 좋았다, 좋았다. 좋았다, 좋았다. 진짜 보고 먹었네. 나의 용병. 용사. 나의 용병입니다. 저 친구가 다 해결해 줄 것이요. 좀 각도를 살짝 내릴까? 오케이. 완전 풀이 됐네. 요 밑에서 좀 잘 보이긴 하는데 이쪽 각도에서 나를 총을 쏠? Top 10 성공. 아! 용병 죽었다. 용병 사망. <clears throat> 밑에도 있네. 와, 밑에도 있어. <laughs> <laughs> 왜 쳐다보고 있는 거 봐. <laughs>